팀장님, 오늘은 또 어떤 집 보여드리려고 또 왔어?
네. 오늘은 좀 여러분들한테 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요즘 불경기잖아요.
네. 맨날 그놈의 불, 불경기, 불경기. 지금 주식시장 호황이야.
나 갈래.
<laughs> 네.
불경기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조금 머릿속에 좀 아셔야 되는 게 불경기이기 때문에 금액선이 천차만별이란 말이야.
네네.
오늘은 테슬라.
테슬라? 오천?
테슬라 모델 쓰리 값이면 살 수 있는 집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얼만데요?
사천만 원.
사천만 원?
사천만 원.
야, 오랜만에 또 오천 미만짜리도 찍으러 왔네요.
네. 그래서 테슬라가 잘만 사면 보조금 받으면 삼천구백 대, 삼천팔백 대 살 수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테슬라 값이면 집을 사는데 집은 사놓으면 오르기라도 하잖아. 근데 테슬라는 사봤자 떨어진다고.
어, 네네.
전기 배터리 달면 떨어진다는 얘기죠.
야, 아직도 사천짜리 집이 있어요?
그쵸. 사천짜리니까 그 집이 저희도 솔직히 안 보긴 했는데 현실적으로 사천만 원 집, 여기가 부평 산곡동입니다.
네. 네네. 야, 오랜만에 산곡동 왔네요.
그리고 여기는 입지 조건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어딘데요?
어마어마한 게 여기 뭐냐면 이 옆에 보시면은 현대 부평 십사 차 현대 아파트가 있어요.
네. <laughs> 그랑 무슨 상관이야?
삼보도 아니고 현대야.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바, 이바 청년, 이바 유치원.
이바동 감자탕?
그렇죠. 그거는 그 저기 광고가 아닌데 이바 유치원이 있으니까 주소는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laughs> 네네.
그 안에 있는 이 주택단지 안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사천짜리 집이 있으니까 어, 사천짜리 집 관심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
음. 어, 사천짜리 집이 아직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걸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그 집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저희도 안 봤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떠실까요?
네. 어, 요거예요?
네, 요 집입니다.
아, 연식은 좀 됐네요.
연식은 여러분들이 일 층 필로트 주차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냥 오리지널 빨간 벽돌, 그냥 뭐 자주빛도 아니야, 빨강이야.
음. 아, 근데 주차장은 그래도 나와 있네요.
네, 그래도 주차장은 그냥 그 공용 면적에 비스듬하게 되면 되니까 현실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음. 네. 네네네.
Let's go.
네네네.
자, 편집 안 하실 거잖아요. 그냥 바로 가요, 그냥.
아, 네, 그냥 잘, 예. 여기 산곡동은 산곡역이 얼마 정도 걸리나요?
산곡역이 걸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걸어서.
걸어서는 한 이십오 분 걸릴 것 같은데?
이십오 분?
예. 근데 만약에 이십오 분 정도 걷다가 포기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은,
그냥 버스 타고 가시는 게 낫고, 그리고 여기가 미군 부대가 옆에 있어.
그럼 버스 타고 가야죠. 음. 미군 부대?
예.
없어지지 않았어요?
미군 부대가 이 년 전 십이월 달에 부평 쪽으로 귀속이 됐어요.
네.
아예 군부대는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게 지금 어떤 게 들어올지 이 주변 사람들이 아주 긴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좋은 게 들어와야지.
이게 영향이 있나요?
테마파크가. 없겠어요?
어, 예.
이 사람 영양가 없는 얘기하고 있네.
어, 아주 좋습니다.
네.
가보시죠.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넓게 공용, 고, 이것도 공용 면적이잖아.
어, 어, 주차장 될 수 있네?
주차, 아, 주차되면 안 되지.
예.
주차는 밖에다 아, 되시고.
예.
그리고 이렇게 잠깐 어, 올라오세요.
음. 예. 올라가시죠. 예.
어딜?
올라가시죠. 왜, 왜, 왜?
사천만 원이라고.
<laughs> 반지하야 또?
사천만 원이라고.
<laughs> 아, 반지하?
여러분, 사천만 원이라고.
어, 반지하. 예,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 야, 오랜만에 반지하 촬영하네요.
반지하도 집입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네네네.
자, 이렇게 계단 오시면, 와, 네, 여러분들 단독 세대예요.
음. 그 여기는 근데 한 층에 한 가구밖에 없네요? 어, 단독 세대? 예, 예.
단독 세대. 단독 세대고, 보시면 침대.
이거 뭐예요? 침대 왜 여기 있지?
침대인지 뭔지 모르, 아, 약간 이거 지붕 위에 자동차 위에 올려놓는 그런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창고가 있습니다. 개별 창고.
음.
이게 우리가 파주나 양주 이런 데 가면 개별 창고 있는 빌라 보셨죠, 여러분들?
음. 아, 예, 예, 예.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개별 창고. 들어가.
어, 창고가 좀 크네요.
응. 네. 들어가 보세요. 아예 문 닫아서 못 나오게 만들어 버리게.
까꿍!
야, 이 친구도 참 영상을 즐겨.
<laughs> 야, 여기 그래도 창고가 넓네요.
네. 이렇게 따로 들어보시면은
음, 팀장님, 근데 이거 뭐예요?
어떤가요?
이거, 이거.
그 파워, 파워.
뭐 파워.
예? 우리가 뭐 한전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그것까지 모르,
이거 밑에 뭐 수압이 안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거까지는 모르겠습니다.
확인 좀 하고 와요, 좀. 그런 걸 확인을 해줘야지.
학원 다 있으면 돈 많이 벌었어, 나.
<laughs> 네.
자, 들어오세요. 일단 들어오시고. 네.
아, 아, 그래도 반지하치고는
진짜 이거 우리 전 피디가 편집이 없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 리얼입니다.
불을 안 도는 거 아니죠? 불 한번 켜봐요.
불, 네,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다 들어오네, 불.
어, 다행히 불은 들어오네.
네, 불 다 들어오고, 불 좀 켜고요, 여러분들.
저번에 우리 옛날에 그 삼천만 원짜리 영상보다는 훨씬 퀄리티가 좋네.
응. 아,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분들, 이게 뭐 좋다고, 뭐 팔라고, 뭐, 뭐 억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시세는 비싼 것도, 뭐 저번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억짜리도 있었고, 일억 뭐 중반도 있었고, 일억 이하짜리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음.
네. 음. 근데 이거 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요?
정상적인 거래가 가능한 겁니다.
네네네네네.
저희가 뭐 잠시 사는 분들한테 사장님 오만 원 드릴 테니까 잠깐만 나가 계세요. 저희가 유튜브 찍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는 물건들은 아닙니다.
네네네네.
정상적인 물건이니까.
네.
대신 뭐 하여튼간 여러분들이 옛날 또 그리고 우리 어른분들은 옛날에 다 이렇게 사셨어요.
네.
이게 지금에서야 집이 아파트가 많고 대단지가 좋고 빌라들이 좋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우리 때는 저희 때 어렸을 때나 그 전 세대 분들 다 이렇게 사셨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추억 삼아서 보셔도 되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네.
자, 어쨌든 이 집은 지금 현재 나온 게 반지하로 돼 있는 사 층이에요.
반, 방 두 개?
아니죠. 반지하로 돼 있는 사천의 집이에요.
예, 방, 방 두 개짜리.
사천만.
예, 예, 예.
네, 방 두 개니까 방 두 개 산곡동에 뭐 투자 물건으로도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 그 이상 얘기하면 내가 말을 아껴야 되겠죠?
음, 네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단 거실을 볼 건데요.
네.
거실은 여기입니다.
음, 거실.
음, 거실은 여기입니다.
거실은 안 나오네요.
거실은 <laughs> 안 나오는데 그냥 굳이 따지자면 한 요 공간을 거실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주방 겸 거실.
자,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싱크대는 교체를 해야 되고, 아, 근데 이제 컨디션이 예를 들어서 이게 올수리가 딱 들어간 다음에 향기가 딱 라벤더 향 나면서 이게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도 희망이 좀 보여.
네.
<laughs> 예를 들어서 아, 이것도 팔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겠는데 지금 들어오자마자 약간 우리 전 피디 정수리 냄새가 싹 스치면서 약간 약간 세멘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이래버리니까 지금 머리가 아프네요.
네네. 네네네.
냄새 전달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두꺼비 집 있고 상부장인데 여기 지금 한 문짝 하나 날라갔고 지금 어디 내가 볼 때 캠핑 가다가 땔감으로 썼나? 어, 이렇게 <laughs> 날라갔어요, 여러분들.
침대는 교체를 한번 해야 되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접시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어, 네네네.
그리고 싱크볼도 일체형으로 가스레인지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일체형으로 옛날 스타일이에요, 완전 백조 싱크대 막 이런 느낌.
물은 잘 나와요?
아, 물 한번 틀어볼게요. 어우, 어이구, 어이구, 녹물이.
어, 물 잘 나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여러분, 아유, 녹물이 좀 나오네요. 이게 처음에 오래 안 쓰면 녹이 좀 쓸잖아요.
네네. 음,
근데 한 오 분 정도 틀면은 약간 강원도 평창수 느낌으로 나오긴 해.
네네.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가스. 라이터 한번 해볼까요? 나오나 안 나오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폭발해. 다 폭발하게 해, 그냥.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특이하게 싱크대 앞에 주방창인데 환, 환풍기까지 달려있습니다.
주방창. 환풍기.
그러니까 환풍기까지 달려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잠깐만, 뒤에 베란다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베란다 있으니까 그거는 좀 이따 확인하고, 환풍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좋습니까?
네네. 음.
환풍기.
네네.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근데 여기 신발장이 없네요?
신발장 앞에 창고 있잖아요. 창고 옆에 아까 두꺼비 집 있을 때 그 옆에가 거기가 신발장이에요.
아, 거기가, 거기가, 어, 신발,
그래서 밖에서 신발을 톡톡 털고 들어와서 <laughs> 안에서 맨발로 자유롭게 자유롭게 맨발로 놀 수 있는 그런 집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화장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화장실.
네, 화장실입니다. 야, 화장실은 괜찮네요.
화장실은 깨, 깨끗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 왜 괜찮은지 설명드릴게요. 타일 붙어 있죠.
음.
이게 만약에 원목으로 돼 있었으면 난리야. <laughs> 바닥에 타일이 맞아 아니야.
네네.
변기 있죠?
네.
세면대. 저 세면대 어디 갔어?
있어.
아, 세면대 없잖아요.
네, 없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야.
세면, 아, 세면대가 없네.
아, 세면대 없기 때문에 요것도 그냥 요렇게야. 요렇게 고 바가지 하나 놓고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세면대 놓을 수 있잖아요.
예?
놓을 수는 있잖아요.
놓을 수는 있어요. 어, 세면대 놓고.
아,
근데, 근데 우리가 사천짜리 갈 건데 세면대까지 또 공사하려고 그러면은 그거 말에 책임져요. 또 할 때 내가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서 오시면 세면대 달아달라면 어떡할 거야?
쌤 달아줘야죠.
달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네.
근데 안방은 <laughs> 장판이 안 돼 있네요.
네, 안방은 여기는 온돌 에디션이에요. 장판을 <laughs> 찾아볼 수가 없는데, 장판은 제가 볼 때는 그 전에 뭔가 이 곰팡이에 쓸었기 때문에 좀 걷어낸 것 같아.
그러니까요.
음, 걷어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 벽지가 예술이에요.
아, 벽지가 왜 이러죠?
벽지가 왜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집을 사시면은 우풍이 있거나 추우면 벽에다 이 쿠팡에서 사가지고 스포 이거 붙이잖아.
음. 음. 네.
이거는 아예 그거 한 조각씩 사면 비싸.
네.
근데 여기는 아예 그렇게 도배가 돼 있어.
다.
이게 습기가 있어서 그런가?
근데 이거는 뜯어야죠.
네.
뜯어야지. 뜯어. 근데 놀라운 사실은 심지어 전 주인분이 에어컨으로 시원하게 사셨어요.
이야. 이거는 제가 볼 때 에어컨 넣은 이유가 여기 습기가 많아서 에어컨을 일부러 틀으려고.
예. 네. 아니 근데 습기로 에어컨을 넣는 사람이 없어. 내가 더우니까 더워 죽겠는데 넣는 거지.
<laughs> 아닌가? 아, 그래요?
그냥 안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또 이 전 집 주인분이 얼마나 세심하냐면 선반.
뭐, 뭐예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리모컨 선반이 있잖아요.
아, <laughs> 그래서 일부러 달아.
이 리모컨 선반이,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리모컨을 한 군데도 안 놓으면 소파에 빠져, 이불 속에 뒤엉켜 있어. 그럼 진짜 내가 리모컨을 어디다 뒀더라? 그러면 가끔가다 냉장고에 들어가 있긴 해.
아, 리모컨 여기 있는데?
그거는 다른 인 거죠.
저건 뭐지?
저거는 다른 리모컨 같아요.
<laughs> 네네.
어쨌든 저런 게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네.
밖에 한번 보시죠.
아니, 왜 밖에 보려고 그래요?
아, 아, 그래도 채광 한번 보시려고.
아니, 밖에 보시면 전화 올 것 같아?
네, 한번 봐봐요. 그래도.
궁금해서라도 전화 오게 만든 다음에.
네, 네.
네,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Three, two, one. 아, 주차장 쪽?
네, 주차장 산타페 view가 있습니다.
어, 어, 주차장 쪽.
자, 자동차 바퀴 view. 네.
그래도 채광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반지하 치고는.
이 정도면 차량이 나쁘다고.
응, 나쁘지.
사람이에요. 사람이 탈을 쓰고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네.
자, 그리고 여기는 깔끔한 공주님들 방이 있습니다.
음, 여기는 깔끔하네요.
아우, 상태가 너무 좋다.
여기는 깨끗하네요.
음, 냄새. 근데 이게 상태가 너무 좋아요. 이쪽은 보시면 벽지는 아까 봤을 때 쿠팡 에디션으로 싹 둘러놨고, 음.
음.
그리고 스위치도 여기 보시면 매립형으로 돼 있어요. <laughs> 매립형으로. 빌트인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스위치를 이렇게 찾을 수가 없어.
네. 네네.
그러니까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 문짝도 보시면 화이트.
아, 부- 저 페인트만 칠한 것 같은데.
음. 네, 그 빌라 이름으로 따지면 화이트 캐슬이지. 이렇게 보면.
예, 예.
그래서 여기 또 몰딩도 보시면은 매립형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는 실리콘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네네, 맞아요.
군데군데 실리콘이 되어 있으니까 이 방 자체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은 실리콘 에디션 테슬라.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베란다.
그리고 아니 베란다 가기 전에 또 여기 거울이 있어요.
거울은 왜 거기 있죠? <laughs>
거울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거울이 있는데 이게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다, 하다가 물건을 딱 하다가 밥상을 이렇게 차리는데 나의 그때 모습이 보고 싶다.
거울이 낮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딱, 아이고 깜짝이야. 그럼 앉아서 볼 수 있는 거울이다.
거, 거울아, 거울아, 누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냐?
여러분들 이거는 좌식 거울입니다. 좌식형 거울이니까 거울이 왜 낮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자, 우리 여기는 아, 뭔가 이제 배달 음식을 많이 <laughs> 사서 모으셨나 봐요. 예, 빵 껍데기 그 주댕이 막는 거 있잖아요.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거 많이 모으셨고.
예.
자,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오! 베란다가 베란다가 여러분들,
여기, 야, 여긴 베란다가 키포인트네.
네, 여기는 베란다가 여러분들 산곡동 워터파크 수준입니다. <laughs> 진짜로. 네, 되게 길어요.
와.
세탁기는 물론 묵은짐, 그 다음에 뭐 식탁, 카페테리아까지 막 다 만들 수 있는 그 정도 <laughs> 크기는 돼 있고, 베란다 수전이 양쪽에 나와 있어요.
음, 아, 잠깐만. 야, 베란다 엄청 크네. 네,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전기꽃, 어?
양쪽으로 나와 있네.
야, 수전이 두 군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세탁기는 어마어마하고, 아까 이게 주방 쪽이죠. 주방 쪽.
아, 주방 쪽이 여기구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게 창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
내가 볼 땐 이 창이 집값의 반을 차지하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사실 올 수리하면 돈 많이 나오네.
네. 보일러도 새 거 같은데요?
네, 보일러도 새고.
어.
보일러는 완전 새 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이십 년도에 말아갖고 육 년 됐어요.
네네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지하 벙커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전쟁 시에 탈출할 수 있는 데인가?
하수구 내려가는 쪽 같은데?
하수구. 그러니까요. 이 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있고. 아, 근데 이건 진짜 괜찮아. 이런 거.
음, 베란다가 크네요.
이게 신축에서도 이런 게 없잖아요.
네, 통베란다 기역자.
네네네.
근데 이게 문이 이렇게, 와, 이렇게 열리는 창문도 있어요.
요거, 그러니까 이거 봐보세요.
<laughs>
이게 여러분들이 딱 갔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쪽을 내가 술 먹고 비틀비틀하면서 핸드폰 놓쳤어. 그럼 또, 어, 잠깐만, 핸드폰 어디 갔더라? 아, 여기 있다.
<laughs> 특이하네요.
네, 창문이 좀 특이하고, 이게 보통 상가 계단, <laughs> 저 화장실, 좀 창문 정도 아닌가.
네, 맞아요. 네. 아, 근데 베란다는 크네요.
죄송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산곡동, 부평 산곡동에 있는 현실적인 사천만 원짜리의 모습을 다 같이 보셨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잠깐만요. 어, 채광은 나쁘진 않네요.
아니, 근데 자꾸 나쁘지 않다는 말은 위험한 발언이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음.
아니, 근데, 어, 생각했던 반지하보다는 상태가 좀 좋아요.
네네네.
일단 채광이 좋고, 어, 그리고 단지도 조금 있으면서 제가 볼 때 대지 지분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지 지분, 땅, 땅 지분.
지분은 옛날 집들은 여러분들 대지 지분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지분 자체가 옛날이랑 지금의 이제 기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뭐 어쨌든 이 집이 어떤, 어떤 분들한테는 좋은 집이 될 수도 있지만
이거 월세 넣으면 어느 정도 나올까요?
월세는 나가죠. 요즘 뭐 그래도 보증금 한 이삼백에 뭐 월세 아예 이십은 더 나가지.
얼마에? 네. 이, 이십만 원? 이십오?
수리가 돼 있으면 한 삼십오, 사십 정도까지는 나가지 않을까.
삼십만 원? 아, 그래요? 예, 예.
왜냐면 위치가 나쁘진 않거든요.
음, 네네.
군부대가 옛날에 있었던 자리고 이 주변에도 뭐 나쁜 인프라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는 사천만 원짜리 집이 과연 어떤지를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다른 데는 또 이상하게 이상한 걸 보여주고 난리 나잖아.
네.
<laughs> 어, 뭐 월세 이십, 삼십 이런 거 우리는 안 해요, 여러분들.
이건 대출 안 받아도 되겠네요.
어?
대출 안 받아도 되겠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항상 여러분들을 좀 생각해서 저희가 열심히 좀 찍으려고 하는데 정 피디가 잘 시간이 안 나서 좀 못 찍는 거지, 저는 여러분들 항상 많이 뵙고 싶습니다.
네, 가시죠.
다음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오는 스카이복덕방 되도록, 아니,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 좋은 집으로 찾아오는 스카이복덕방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휘하.